자, 저희가 배우는 거는 장고 프레임워크예요. 자, 장고 프레임워크는 뭐냐면 어, 이제 프레임워크를 어떤 사람은 이렇게 비유해요. 거인의 어깨 위에서 세상을 바라본다 이러는데, 그러니까 거인이 프레임워크고 내가 거인의 어깨, 안, 어깨에 앉아 있는 사람이에요. 자, 컴퓨터 역사를 보면 어, 내가 어떤 프로그램을 처음에는 노가다 식으로 해서 다 쌓아 올려서 개발을 한번 했을 거예요. 자, 그리고 그렇게 개발을 했다가 아, 내가 이제 개발을 해보니까 다음에 비슷한 프로젝트가 들어오면 내가 만든 것 중에 뼈대는 거의 재활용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덧대서 추가되는 기능들을 또 예, 이어서 또 작업을 해요. 그러고 나서 또 프로젝트가 들어오면 거기서 또 필요한 부분 공통단은 두고 필요한 부분 또 덧대서 작업해요. 자, 그렇게 해서 십 년이 지나고 뭐 이십 년이 지나면 아, 이 개발하는 사람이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아, 내가 이제 웹 개발 해보니까 기본적으로 게시판 기능, 뭐 씨알유디라 해서 create, update, 뭐 read, delete라는 그런 기본적인 기능은 필수구나 하고 얘를 공통단으로 이렇게 빼고 거기서 뭐 댓글이라던가 결제라던가 이런 것들도 이제 모듈화 시켜서 탈부착하는 느낌으로 개발을 바꿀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이렇게 해야지 생산성이 높아지니까. 그래서 결국은 우리의 개발 역사는 결국 생산성에 맞춰서 다 발전이 됐습니다. 그래서 유지보수하는 입장에서 어떻게 하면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더 빠르게 할 수 있을까? 이런 관점에서 발달이 된 거예요. 그래서 뭐 이윤적인 부분도 있을 거고 일하는 입장에서는 적게 일하고 많이 퍼포먼스를 내는 쪽으로 이제 발달이 된 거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만들어진 게 프레임워크인데, 프레임워크는 다 빈칸이 뚫려져 있는 느낌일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전체 코드는 백그라운드에 굉장히 많지만 결국 내 개발자 입장에서는 이런 식으로 어떤 걸 채워 나가는 형태로 만들어 놓고 얘를 채워 나가면서 프로젝트가 완성되는 구조로 갑니다. 그래서 이 외부에, 그러니까 실제 백그라운드에 있는 코드를 모르더라도 프레, 프로젝트가 이제 동작을 할 수 있게 해주는 거죠. 웹 프로젝트가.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구성되어 있는 거를 어, 프레임워크라고 하고요. 그래서 프레임워크는 쉽고 어, 빠르게 개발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나중에 이제 내가 더 많은 시니어 개발자가, 에, 더 높은 시, 경험이 많은 시니어 개발자가 되면 여기 안에 있는 내부 원리도 다 파악을 하셔야겠지만, 초심자 입장에서는 여기 있는 빈칸을 먼저 채워서 얘를 구동하는 거 먼저 익히시는 게 좋아요. 그러고 나서 부족한 부분들을 이제 다시 채워 나가는 게 여러분들이 공부함에 있어서 좀 더 효율적인 방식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러니까 쉽게 비교해서 자동차가 뭐 구동하는 거에 있어서 내가 모르더라도 일단은 핸들 조작이나 뭐 주차하고 이런 것만 하, 해도 운전을 할 수 있죠. 자, 그러다가 내가 자동차 전문가가 되고 싶으면 이제 엔진 원리라던가 혹은 엔진이 어떻게 돌아가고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 내부적으로 어떻게 돌아가고, 그리고 뭐 어디가 고장나면 내가 어떻게 수정을 하고, 그리고 오토와 자동의 차이는 뭐고, 이런 것들을 이제 공부를 하면서 점점 전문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이제 학습을 해 나가는 걸 저는 추천을 드리고, 일단은 빈칸을 채워 나가는 이런 방식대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